4편. 불 속에서 살아남은 이름들. 1. 포항전투 끝이 아닌 중간. 1950년 8월 초 포항시가지 북쪽 고지는 가까스로 지켜졌다. 흙과 피 불길이 뒤섞였던 능선 위엔 아직도 연기가 남아있었다. 민수는 단 몇 분 잠들었다가 번쩍 눈을 떴다. 밤새 울리던 포탄 소리는 멎었지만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쾅쾅 울리고 있었다. 소대장 강재호 소위가 다가와 앉더니 담담하게 말했다. 조민수, 어제 보고서 상부로 올라갔다. 내 분대가 측면 돌파한 덕에 포항 지켰다더라. 민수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저는 그저 살아남은 것뿐입니다. 강 소위는 짧게 말했다. 살아남은 사람이 말해야 한다. 누가 죽었는지 왜 죽었는지. 2. 특진하지만 웃지 못하는 이유. 며칠 후 부대 야전본부. 연병장에 병사들이 도열했고 장교가 종이를 펼쳐들었다. 육군 1등병 조민수, 전투 중 지휘 공로 인정되어 병장으로 2계급 특진을 명한다. 병사들이 박수를 쳤지만 민수는 정지한 사람처럼 서 있었다. 오른쪽 주머니엔 김용태 상병의 탄피, 왼쪽 주머니엔 연수가 넣어준 소금 보자기가 함께 있었다. 살아남은 자에게 수여된 계급이었지만 박수 소리보다 조용한 죄책감이 더 크게 들렸다. 3. 그러나 가족에게는 이미 전쟁이 닿았다. 그 시각 멀리 남쪽 피난길에 오른 가족은 대전 대구를 거쳐 부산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었다. 길가의 검은 연기, 군용 트럭과 민간 손수레, 울음과 기도가 뒤섞였다. 어머니 한순자는 보따리를 꼭 안고 걸었다. 민수는 강한 애니까 괜찮을 거야. 하지만 그 말을 스스로 믿지 못해 자꾸 손이 떨렸다. 4. 아버지의 실종. 대구 북쪽 어느 검문소를 통과하던 중 인민군 복장을 한 무리가 피난민들을 세웠다. 지주, 면석이, 우익 인사는 앞으로 나와. 아버지 조경환은 가족을 돌아보며 속삭였다. 연수야, 너는 동생들 데리고 내려가라. 아버지 같이 가요. 이건 잠깐 조사만 하고 풀어줄 게다. 아버지는 끝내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날 이후 그의 모습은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 5. 어머니의 침묵. 부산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 어머니는 심하게 말이 줄어들었다. 밤마다 부둣가에서 혼잣말을 했다. 민수는 살아있을까? 그러다 어떤 밤엔 돌아오지 않았다. 연수와 광수가 찾았을 때 강가에 앉아있던 어머니는 숨은 쉬고 있었지만 눈은 이미 멀리 떠 있었다. 며칠 후 어머니는 스스로 연수를 불러 말했다. 너는 살아야 한다. 광수도 부탁한다. 그리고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눈은 끝까지 감기지 못한 채였다. 6. 군의 명령과 민수의 눈물. 며칠 뒤 야전본부에 전보 한 통이 도착했다. 조민수 병장, 가족 관련 긴급 연락 요망. 민수는 전보를 쥔 채 묻듯 물었다. 가족이 무사한 겁니까? 전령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날 밤 아무도 없는 참호 끝에서 민수는 처음으로 울었다. 소리 없이 고개를 숙이고 참호 흙바닥에 얼굴을 묻은 채. 7. 4편의 끝. 그리고 다음 편 예고.
한쪽에서는 훈장을 받아들고 또 한쪽에서는 유품을 받아들게 되는 시간. 민수는 아직 몰랐다. 연수와 광수가 부산이라는 도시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있는지. 하지만 이제 전서는 그에게 묻고 있었다. 너는 어디로 돌아갈 거냐? 다음 이야기 5편. 피난 그리고 집이 없어진 날에서 계속됩니다.